오늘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그 예수 그리스도로 행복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예레미야 13장 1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는 길은 교만을 버리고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유다 백성들의 죄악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우상 숭배였고 하나는 의도적인 불순종이었습니다. 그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으신 하나님의 마음은 저들을 향한 아픈 탄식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썩은 허리띠가 버려지듯이 우상 숭배와 불순종의 인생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심판에 놓일 수밖에 없는 인생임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악의 길에서 떠나 하나님 앞에 겸손히 돌아오는 그 길만이 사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깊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음받은 소중한 백성들이 삶에 만연된 우상숭배와 의도적인 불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떨어져 나가는 썩은 허리띠처럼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이 아픈 상황이 오늘 우리의 삶은 아닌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1절과 2절은 예레미야의 허리띠 착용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예언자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편적인 방식은 입으로 선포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방식은 예언자들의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시각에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는 13장에 처음으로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무엇인가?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띠를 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띠를 허리에 차라고 말씀합니다. 그 띠를 깨끗하게 물에 적시지 말고 온전하게 보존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부터 7절까지는 썩어버린 허리띠에 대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멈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신 첫 번째는 띠를 사서 허리에 띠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두 번째 명령은 그 띠를 지금 예레미야가 있는 아나돗에서 유브라데까지는 얼마나 먼 거리냐면 약 560km 정도 떨어진 거리입니다. 그 유브라데 강가의 바위 틈에 너가 산 허리띠를 묻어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러 날 후에 다시 묻어둔 허리띠를 꺼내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은 무엇일까요? 지금 아나돗에서 유브라데까지는 약 560km, 그 새로 산 허리띠, 그 띠를 그곳까지 가서 묻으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먼 거리까지 가서 묻으라고 하신 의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그만큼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분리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유다 백성들의 죄성이고 아픔이었다는 것입니다. 유브라데 강가의 바위 틈에 묻어두었던 그 허리띠를 다시 여러 날 후에 가서 그것을 파내어 보라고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그 새 것이었던 허리띠가 썩어서 쓸 수 없는 허리띠가 되었다라고 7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숨겨놓으라고 명령하신 그 허리띠가 썩었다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이 부패해서 더 이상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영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8절부터 11절까지는 이러한 상징적인 행동에 대한 설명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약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오늘 본문의 상징적인 행동 속에 등장하는 이 허리띠는 하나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허리띠가 감겨져 있어야 할 그 허리, 그 몸통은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허리띠는, 즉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묶여 있어야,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그 존재 가치가 있고 그 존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허리띠가 하나님으로부터 저 560km나 떨어진 유브라데 바위 틈에 숨겨져 있었다는 것은, 그래서 썩었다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아무리 새로운 허리띠라 할지라도 썩을 수밖에 없는, 즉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들, 새로운 허리띠가 왜 썩은 허리띠가 되었는가? 오늘 말씀해 보니까 9절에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유다의 교만, 유다 백성들의 총체적인 교만, 그리고 예루살렘의 교만. 그 예루살렘의 큰 교만은 유다 백성들의 지도층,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각 지도층이 머물러 있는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도 지도층들도 온통 교만 속에 빠져 있어서 하나님이 그 교만을 썩은 허리띠같이 만들어 버리시겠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말씀인 것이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싫어하시는 것이 교만입니다. 여러분, 교만의 본질은 하나님의 왕됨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내가 왕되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인생을 성경은 교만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위치를 벗어난 것, 피조물의 위치에 있어야 하는데 그 피조물의 위치를 벗어나 창조주의 역할을 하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교만이고, 결국 그 교만한 인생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썩게 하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10절에 보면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불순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 안 하셔서가 아니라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의도적 불순종입니다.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그 다음에요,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겼다. 유다 백성들의 그 많은 죄악을 두 가지로 다시 함축하면 만연한 삶의 우상숭배와 의도적인 삶의 불순종이 그들의 교만이었고, 하나님은 그 교만으로 썩은 유다 백성을 결국은 유브라데에 감추어 두었던 그 바벨론의 군대를 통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실 수밖에 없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11절 말씀에 보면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가 내게 속하게 하려 하였다.
유다 백성과 유다 온 집안을 하나님이 묶는, 하나님의 몸에 붙어 있는 그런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삼으셨는데 저들이 말씀을 듣지도 아니하고 우상 숭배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떨어져 나가는 저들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탄식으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11절에 내게 속하게 하여, 여기서 속하다라는 단어의 의미는 어떤 대상에 꽉 달라붙어 있다, 어떤 대상에 꽉 묶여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당신의 허리에 꽉 달라붙어 있는 백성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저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 썩은 허리띠가 되어서 더 이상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12절로 14절은 포도주 가죽 부대에 대한 비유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리라 하셨다 하라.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리라 하라. 이것은 일반적인 말씀이고 일반적인 축복입니다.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담는 것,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그것은 복된 일이라는 것이죠. 자, 그럴 때 백성들의 반응이 어떤가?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리요 하리니. 무슨 말씀입니까? 가죽 부대에 포도주가 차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닌가? 뭐 당연한 것 가지고 이야기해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가죽 부대에 포도주가 찼다는 것은 지금까지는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19를 겪으면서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고 은혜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오늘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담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당연한 것을 말씀하실 때 유다 백성들은 은혜로 받지 아니하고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절을 보실까요? 13절, 너는 다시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땅의 모든 주민과 다윗의 왕이 앉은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으로 잔뜩 취하게 하고. 가죽 부대에 담겨진 그 포도주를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자, 유다의 모든 거민, 다윗의 왕이 앉은 왕들, 그리고 제사장들, 선지자들, 예루살렘 모든 주민으로 잔뜩 취하게 하겠다. 이것은 감사와 기쁨의 취함이 아니라 그 결과는 무엇이었는가? 14절을 보실까요?
또 그들로 피차 충돌하여 상하게 하되 부자 사이에도 그러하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끼지 아니하고 멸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가죽 부대에 담겨진 그 포도주로 인하여 이제 아버지와 아들끼리 서로 그 포도주에 취하여 인사불성 상태가 돼서 서로 싸우는 공동체가 파괴되어지는 삶이 되어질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바벨론의 침략에 의해서 이 유다 백성들의 공동체가 철저하게 모든 공동체가 파괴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공동체가 파괴되어지는 현장을 하나님이 목도하시면서 14절에 보니까 불쌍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사랑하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처참하게 심판의 자리로 저들을 끌고 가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는 멸망시키겠다는 것이 아니라 저들의 교만을 뿌리채 뽑아버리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겸손한 그릇으로 만들어 하나님은 다시 저들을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당연하게 여기고 그 당연하게 주신 은혜를 술 취함으로, 즉 나의 욕망과 나의 만족을 위해서 허랑방탕하게 사는 인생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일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거스틴은 교만에 대해서 이런 유명한 말을 합니다. 교만이야말로 인간이 빠지기 쉬운 가장 큰 죄이고 가장 극복하기 어려운 죄가 교만이다. 가장 빠지기 쉬운 죄가 교만이고 가장 극복하기 어려운 죄가 교만이라고 어거스틴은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유다 백성들의 삶에 만연된 우상숭배와 의도적인 불순종은 교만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어도 저 우상이 주는 풍요와 만족만 있으면 얼마든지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물질 만능주의가 저들이 붙잡고 있었던 우상이었죠. 오늘 2021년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우상도 물질이 아닙니까? 물질이 많고 적음에 따라 상대적 비교의식에 따라 내 마음의 기쁨과 슬픔이 교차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내 삶의 만족, 내 삶의 주인은 물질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이셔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삶의 우선순위를 빼앗길 때 그것을 시기하고 질투하시는 분으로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적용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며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 술 취하고 방탕한 인생이 아니라 거룩한 인생을 살아야 한다. 그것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썩은 허리띠가 아니라 날마다 주님께 붙어 있는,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하나님 절대 의존적 신앙으로 이 광야의 인생길을 오늘도 주님과 함께 행복하게 걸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